지금 대한민국 땅에는 그 어느 때보다 다양한 이단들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단으로 인해 직접 간접적으로 피해를 입은 이들이 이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단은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 다가와서 오늘도 우리 가정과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이러한 시대의 현대 종교는 주님의 긴급한 부르심에 응답하여 이단과 최전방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매달 발행되는 현대 종교를 통해 이단에 대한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전합니다. 성도들이 이단을 바로 알고 깨어있도록 국내외 여러 곳에서 강의 사역을 펼칩니다. 스마트 시대에 맞게 젊은이들과 소통하며 이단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이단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자료를 제공하고 상담하는 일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단에 빠진 이들이 돌아오고 피해자들이 건강하게 회복되도록 하나님의 애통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돕습니다. 이단과의 싸움은 그리 만만치 않습니다. 때로는 이단 관계자들로 인해 강의가 중단되고 취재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점점 교묘해져가는 이단들은 끝없는 고소와 고발, 소송으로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 종교는 쓰러지지 않습니다. 이단으로부터 한국 교회와 성도들을 지켜내는 마지막 보루라는 사명감으로 기도하면서 이 길을 묵묵히 걸어갑니다. 국내에서 처음으로 이단 연구를 시작해 현대 종교를 펴내며 외롭게 이단에 맞서온 탁명환 소장님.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 이단의 칼에 찔려 죽음을 맞이했을 때 장례식장을 찾으신 한경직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아버지를 죽인 것은 범인이 아니라 바로 한국 교회의 무관심이다. 이단을 바로 알고 대처하는 것은 한국 교회가 감당해야 할 시급한 과제입니다. 이단은 다음 세대들을 노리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건강한 신앙의 바톤을 넘겨주기 위해 지금은 무관심의 벽을 깨뜨리고 이단 문제에 적극적인 관심을 쏟아야 할 때입니다.
현대 종교는 최후 승리를 선포하신 주님이 주신 담대함으로 한국 교회를 지켜내기 위해 피 흘린 탁명환 소장님의 뜻을 되새기며 오늘도 이단과 싸워나갑니다. 이제 이 치열한 영적 전쟁에 함께할 든든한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모두 잠재적인 이단의 피해자들입니다. 이단의 손길은 언제 우리를 미혹할지 모릅니다. 현대 종교를 지켜내는 것은 우리 자신, 우리의 가정, 우리가 몸담고 있는 교회를 지켜내는 일입니다. 한국교회 성도 여러분, 현대 종교를 기억하고 기도해 주십시오. 한 달에 커피 두세 잔, 식사 한 끼를 아껴서 물질로 후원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값진 후원은 이단과 더 힘있게 싸우는 원동력이 되고 이단 때문에 눈물과 한숨 속에 살아가는 이들에게 큰 희망이 될 것입니다.
저희 현대종교는 그동안 많은 분들의 도움의 요청에 어, 절대로 거절하지 말자라고 하는 작은 원칙을 갖고 섬기는 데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저희들의 도움 요청에는 많은 분들이 응답해 주시지를 않아서 늘 안타깝고 답답한 마음이 컸지요. 어, 저희는 앞으로도 외롭고 어렵고 힘들고 또 소외되고 어, 또한 이단들의 피해자들을 돕는데 더욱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저희 현대 종교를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마음으로 또 물심양면의 마음으로 섬겨주시면 저희는 더욱더 빚진 마음을 갖고 최선을 다해서 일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으로 이어질 것을 믿으며 우리 모두가 서로 힘내어서 승리하는 그런 삶을 잘 살아갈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한 사람의 열 걸음보다는 열 사람의 한 걸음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현대 종교는 멈추거나 쓰러지지 않고 여러분과 손잡고 더욱 힘있게 달려나가겠습니다.